제목 금리? 이제 잘 안 먹힌다. RBA를 흔드는 새로운 사실. 호주에서 금리를 올려도 가계 소비는 거의 줄지 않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RBA가 코로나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렸지만 휴대폰 요금 줄이듯 호주 소비는 살짝만 감소. 왜일까? 호주 가계의 비밀무기 오프셋 계좌 offset account 때문입니다. 모기지 이자 올라가도 여기 쌓아둔 돈으로 충격을 흡수한 거죠. 261 연구소는 말합니다. 호주 가계 소비? 금리 올려도 미동도 없음. 실제로 변동금리 대출자들은 18개월 동안 연달러 1만 4천이나 상환이 늘었지만 지출은 고정금리 대출자와 거의 차이가 없었어요. 즉, 금리의 힘이 약해지고 있다. RBA가 금리 올려도 효과는 느리고 금리를 내려도 사람들이 버퍼저축을 다시 채우느라 소비는 크게 안 늘어날 가능성. 그래서 지금 어떤 상황? 인플레이션은 예상보다 빠르게 다시 뛰고 가계 소비도 예상보다 빠르게 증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RBA 2026년까지 금리 동결 가능성. 심지어 다음 금리 움직임은 인하가 아니라 인상이 될 수도 있다는 전망까지. 금리 시대의 새로운 진실. 금리가 움직여도 소비는 잘 안 움직인다.